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단체급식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지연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이론 시간에, 이론에 이어서요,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론과 문제풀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에서 기초를 다졌다면 그 기초 다진 것을 더 공고히 하고, 그다음에 좀 더 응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공부하는 게 문제풀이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평가 영역은 이론에서 한 번씩 다 설명을 드렸고 하기 때문에 굳이 평가 영역을 다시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죠. 자, 우리가 그 문항이 이제 조금 이제 변화가 있을 예정이지만 올해까지는 그대로 진행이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그렇게 뭐 변화가 있다 그래서 단체급식은 크게 변화가 없어요. 항상 그 뭐 단체급식은 논술형 문제가 단독으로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죠. 식품위생과 같이 연결해서 나온다든지 이 정도였고요. 그 다음에 보통은 2점짜리에서 한 4점짜리, 뭐 많게 5점짜리 정도의 문제이기 때문에요. 간단히 쓰는 정도, 그러니까 논술형까지는 가지 않는 서술형 정도의 문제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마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단체급식 과목 같은 경우에는 뭐 가로놓기 단순한 문제부터 뭐 장단점 쓰고 계산하는 이런 정도의 문제로, 그래서 2점 내지 4, 5점 정도의 배점 정도의 그런 문제들이 계속 이제 출제가 될 건데요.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, 그래서 우리가 왜 특히 우리 그 단체급식 같은 거 공부하다 보면은요, 장단점들을 알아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우리가 또 되게 큰 배점이 아니라 한 4점 내지 5점 정도의 배점이기 때문에 장단점은 최대한 두 가지죠. 그래서 장단점 많이 기억해 두실 필요 없어요. 정확하게 두 가지 정도씩, 장점 두 가지, 뭐 단점 두 가지, 최대한 그 정도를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단체급식 같은 경우는 또 계산 문제를 뺄 수가 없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체급식 같은 경우에는 계산과 관련된 문제는 정확하게 푸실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뭐 공식이야 단순한데 또 이게 조금 약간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수할 만한 함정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문제를 푸실 수 있는지 다양한 문제를 좀 풀어보면 좋겠죠. 근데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 참 좋긴 한데 여러분들이 뭐 시중에 나가면 영양교사 문제집이라고 나와 있는 게 크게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이렇게 뭐 문제집을 사서 공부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요. 우리 교재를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왜 단체급식 이론 시간에는요, 예습해오라는 걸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다 이제 문제풀이는 달라요. 문제풀이는 복습만큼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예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시간은 그냥